하박국 여섯 번째 묵상입니다. 하박국 1장 5절부터 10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날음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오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호소를 듣고 응답하십니다. 마침내라는 부사가 어울릴 만큼 간절한 호소와 짙은 의심과 기나긴 시간을 뚫고 기어이 응답하십니다. 이처럼 기도하면 어떤 모양으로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은 믿는 자들에게 너무나 큰 소망과 위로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5절부터 11절까지 기록된 하나님의 응답은 남유다를 향한 심판이 대부분의 내용을 차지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나 백성의 삶에 거의 관심을 두지 않는 여호야김과 위정자들, 불의와 부조리가 도처에 만연하여 손을 써볼 도리가 없을 지경까지 이른 남유다, 이미 앗수르의 침략으로 패망한 북이스라엘의 전철을 고스란히 밟아가는 듯한 이 나라의 형편을 차마 두고 볼 수 없어서 하나님께 매달렸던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그러자 그의 기도에 대해 심판의 메시지로 하나님은 응답하시죠. 너희가 크게 놀랄 일이 일어날 텐데 그것이 너희의 생전, 너희 시대에 벌어질 것이다. 그런데 그 심판의 양상이 조금 괴상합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켜서 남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언급된 갈대아 사람이란 바벨론, 바빌로니안 남부에 살던 주민들을 가리키고 바벨론인과 동일한 뜻으로 사용되어 성경에 종종 등장하는 단어죠. 즉 바벨론을 일으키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정복 욕구를 자극하여 남유다까지 치게 하실 거라는 말씀이죠.
6절부터 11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일으키신 갈대아 사람들에 관해 묘사한 내용이에요. 그들은 사납고 성미가 급하며 남의 땅을 함부로 침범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군대는 표범과 독수리처럼 빠르고 잔인하답니다. 게다가 다른 왕들과 귀족들을 보란듯이 발 아래 두고 비웃을 만큼 강력하고 대범한 자들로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그 갈대아 사람들 바벨론을 들어서 남유다를 징벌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그야말로 오랑캐로 오랑캐를 친다는 사자성어인 EEJ와 비슷한 상황을 연출하시겠답니다. 하나님께서 불의한 남유다를 징벌하시려고 동원한 민족은 하나도 의로울 게 없는 자들, 즉 남유다와 다를 바 없이 불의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의 존재 자체마저 부정하고 무시하는 불신앙의 제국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의 입장에서는 바벨론의 침공에 짓밟히는 고난 자체도 괴로운 일인데 이방인의 발 아래 눌리는 일은 그들에게 엄청난 치욕이었을 테죠. 그야말로 호되게 징벌하시려는 특단의 조치가 내려진 셈입니다. 혹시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민족신이나 지역신 정도로 여기고 계십니까? 그 생각은 철회되어야 마땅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만 아니라 당시 여러 나라를 호령했던 앗수르와 바벨론의 흥망성쇠까지 쥐고 계신 분, 죄인을 향해 오래 참고 너그러이 용납하시지만 돌이키지 않는 자들은 반드시 공의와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